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공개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clears throat> 조금 일찍 시작하긴 하는데 그냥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지금 들어, 천천히 들어오신 분들 계속 들어오시고, 어, 녹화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도 영상 잘 봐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이 그래도 나쁘지는 않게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코스피랑 코스닥 모두 잘 반등이 나왔고요. 이제 외국인에 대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제 내일 카운트다운 들어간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사일 세법 개정안에 대한 정치적 얘기가 나올 수 있는 시기가 내일입니다. 어, 제가 이제 그때 어, 말씀을 드렸던 게 팔월 십사일 날 이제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어, 얘기가 나올 거다. 이제 확정 짓고 나서 국무회의로 넘어가는 게 내일까지가 마지노선이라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대주주 양도세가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부분이 내일 확실하게 결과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정치적 불확실성을 해소해야지만 시장이 조금 제대로 움직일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은 팔월 십사일 <clears throat> 세법 개정 이거 계속 말씀드립니다. 근데 요거를 기다리면서 그래도 이번에 씨피아이가 조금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구월 달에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어, 지금 구십사 퍼센트 정도로 높아졌다라고 해요. 기정화 사실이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이제 씨피아이 기대감이 좀 움직이게 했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삼성이 조금 잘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동안 부재했죠. 근데 이 삼성에 대한 모멘텀이 살아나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 연관되어 있는 기업들이 좀 잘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모멘텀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오늘 뭐가 있을지 좀 디테일하게 좀 보면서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제가 방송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 하나가 있습니다. 어, 케이씨텍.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이거는 이제 텔레그램 제가 무료로 지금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지금 프리장에서도 움직이고 있는데 프리장이 갑자기 한 십사 퍼센트까지 반등이 나왔다가, 어, 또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지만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움직이는 이유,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씨엠피 관련된 모멘텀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뭐 스타트가 나쁘지 않습니다. 추천드리고 나서 벌써 한 팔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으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다른 종목들은 그래도 좀 안 움직이고 있긴 하지만 뭐 크게 변동성을 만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나둘씩 터져주는 게 스윙입니다. 그래서 예상하는 흐름대로 잘 움직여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이슈가 만들어진 게 사실 어제도 나왔대요. 이게 <clears throat> 어제 나온 이슈긴 한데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메모리, 어, 삼만 개에서 오만 개 정도 공급을 확정지었다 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요거 때문에 케이씨텍이 오늘 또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일단 팩트 체크는 해야 됩니다. 이제 이거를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공식 언론 기사에서 확정 기사는 나온 게 없어요. 그쵸? 이제 확정 지었다라고 하면서 얘기가 나오면은 사실 이게 글로벌 이코노믹이라는 회사 이제 언론사에서 옛날에도 우리가 여러 번 당했죠. 삼성전자 퀄테스트 통과했다라는 기사가 오보로 여러 번 얘기를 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확정 보도가 나오기 전까지는 일단은 좀 중립 기어를 좀 넣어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최근 들어서 이재용 회장이 사법 리스크를 탈피하고 나서 테슬라, 애플 요런 쪽에 대한 모멘텀을 좀 키워 나가고 있다 보니까 이번에는 또 이제 시기상으로 드디어 이제 엔비디아 퀄테스트가 통과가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좀 그렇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대감 때문에 오늘 케이씨텍이 또 급등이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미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좋은 흐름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는 방송에서 사만 원, 그리고 이제 무료방에서는 삼만 팔천 원까지 제시를 드렸는데 그 흐름에 맞춰서 또 사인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아무래도 좀 안정적으로 대응을 하기 위해서 조금 목표가를 안전하게 삼만 팔천 원 제시 드렸다. 요 부분까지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에이치케이씨피. <clears throat> 성일하이텍 요런 종목들도 아직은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요거 잘 정리하면은 또 추가적으로 후속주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가 종목도 지속적으로 좀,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삼성전자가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움직이는 관련된 기업들이 많습니다. 어, 요새 들어서 티에이비도 좋은 흐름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이제 레거시 쪽이 조금 움직이고 있는 모습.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비엠에 대한 퀄테스트 통과 기대감, 공급 기대감 때문에 케이씨텍이 가지고 있는 씨엠피 장비가 에이치비엠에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또 강한 상승을 보여줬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레거시 쪽으로 일단 먼저 종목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삼성전자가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은 여기에 움직이면서 좀 모멘텀을 키워갈 수 있는 어, 그런 종목들, 스펙트럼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오늘도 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갤럭시에 연관되어 있는 기업들도 너무나 많고요. 어, 그리고 이제 레거시 반도체, 그리고 에이치비엠 반도체, 요런 종목들에 따라서 수혜를 받고 연계성을 가져갈 수 있는 기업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좀 종목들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솔브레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재 쪽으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데, 이 삼성전자에 대한 좀 시가격이라든지 유리기판, 여기에 대한 소재에 대한 공급을 하고 있는 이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에 대한 모멘텀, 특히나 이제 레거시에 대한 모멘텀이 좀 살아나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솔브레인이 조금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차트를 잘 보세요. 심텍이랑 차트에 대한 방향성이 이렇게 눌렸다가 올라가는 흐름이 굉장히 비슷하죠. 그래서 레거시도 레거시에 대한 모멘텀이 부각이 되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좀 비스무리하게 같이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거시 산업이 전반적으로 올라가면은 상승에 대한 여력이 굉장히 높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솔브레인도 이번에 삼성에 대한 모멘텀이 좀 부각을 받기 시작을 하면서 시가격이라든지 유리기판 소재에 대한 모멘텀을 갖고 있어서 좀 긍정적인 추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이엔에프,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요 종목도 이제 공정에 들어가는 화학물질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연관성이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삼성전자가 좀 좋은 흐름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좀 연계성이 있는 종목들, 삼성전자 value chain에 포함이 되어 있는 기업들, 요런 기업들이 지금 요런 식으로 차트를 잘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시장에 대한 흐름 보면은 한미반도체 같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에이치비엠 종목들 위주로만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이제 과거에 요런 식으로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또 삼성전자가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어, 한미반도체랑은 완전하게 다른 차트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한미반도체는 쉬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오히려 삼성전자 value chain에 대한 모멘텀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어, 큰 사이클이 오고 있다. 삼성전자는 안 가도 삼성전자가 돈을 풀기 시작을 하면은 수혜를 받는 게 오히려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 훨씬 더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clears throat> 삼성전자가 삼십 퍼센트 가면은 다른 종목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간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value chain의 하단, 하부 벤더 기업들을 봐야 된다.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덕전자, 대덕전자 최근 들어 좋은 흐름 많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심텍, 그리고 코리아 서키트, <clears throat> 그리고 티엘비, 요런 종목들이 삼성전자에 피씨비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기판에 대한 연관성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제가 오늘 또 핸드폰을 말씀드렸던 이유도 따로 있어요. 이번에 오엘이디 관련된 모멘텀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됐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오엘이디가 미국에서 중국 기업을 배제하겠다, 오엘이디를 배제하겠다, 요렇게 얘기하면서 한국 오엘이디 기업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 이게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게 어디죠? 핸드폰이에요. 핸드폰이나 노트북, 컴퓨터 이런 쪽에 디스플레이 쪽으로 많이 들어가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핸드폰 관련주들이 움직이면서 오엘이디에 대한 모멘텀이 있고, 갤럭시 새롭게, 어, <clears throat> 시리즈 출시, 에프이 모델을 구월에 출시한다. 요런 모멘텀도 있고요. 폴더블 폰도 잘 팔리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폰도 이제 십칠이 구월 달에 이제 판매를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오엘이디를 기점으로 해서 핸드폰에 대한 관련주들이 사이클이 한번 올 수가 있겠구나. 요렇게 또 연관지어 생각을 해서 오늘은 큰 틀은 휴대폰으로 잡아드리긴 했지만, 어, 더 큰 틀로 말씀을 드리면은 레거시예요, 레거시. <clears throat> 삼성전자가 제대로 움직여서 본연의 위치로 돌아가면서 본인들이 잘하는 거 위주로 다시 한다 라고 하면은 제가 낸드 플래시 보라고 했죠. 근데 이 낸드 플래시도 그 좋지만 결과적으로는 핸드폰이라든지 모바일 오엘이디 뭐 요런 쪽으로 흐름이 다시 한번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기판에 대한 수요도 다시 늘어날 거고요. 이제 디디알 파이브라든지 낸드 플래시 요런 쪽 레거시에 대한 모멘텀이 다시 한번 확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움직인다 하면은 봐야 되는 거는 약간 레거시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었던 기업들, 요런 쪽에다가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는 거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지금 에이치비엠에 대한 one tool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움직인다 그러면은 에이치비엠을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어, 삼성전자가 좋은 흐름을 만들기 시작을 하면서 관련된 기업들이 좀 기대감이 많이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심텍 같은 경우에는 좋다라고 자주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따로 말씀은 안 드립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을 하니까 여기에 연관될 수 있는 종목들, 어, 많은 상승을 똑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엔에프 테크놀로지는 이렇게까지 올라가기도 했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또 말씀드리고 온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휴대폰 갤럭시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는 전체적인 이런 사이클이 이어지고 순환매가 이어진다. 그러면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 그리고 특히나 어, 레거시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 기업들은 대체적으로 같이 순환 사이클로 높이 맞추기가 들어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같이 이렇게 이미 떠 있는 종목을 선택을 한다라기보다는 오늘 말씀드린 종목이 제가 인터플렉스를 말씀을 드렸거든요. 에프피씨비 쪽으로도 모멘텀이 또 올 겁니다. 피씨비가 움직이기 때문에. 그러면 인터플렉스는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워낙 바닥이에요. 부담이 없죠. 요거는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도 빠지더라도 하방이 제한적입니다. 한 많이 빠져봤자 십 퍼센트 정도 잡고 한 팔천 원까지만 안 깬다라고 하면은 이미 이백이십사 일선 라인대로 이제 밑으로 끌고 왔기 때문에 여기 라인을 좀 손쉽게 돌파한다. 그럼 상방이 아주 크게 열릴 수가 있어요. 지금 어, 만 사천삼백 원 여기가 박스권 상단 부근이거든요. 그러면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도 어, 반도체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애들은 이렇게 우상향으로 서서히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구간이라는 거죠. <clears throat> 많이 당겨야 되는데 여기 구간이라는 거예요. 인터플렉스가. 그래서 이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추세가 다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어, 상방으로 만 오천 원까지도 가능하다. 그러면 여기서 만 오천 원이면요, 기대 수익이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새 들어서 우리 회원님들이랑 매매를 할 때도 기대 수익률을 좀 크게 크게 만들어주잖아요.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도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수익 만들어 드렸고, 엔캠으로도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만들어 드렸고, 어, 조금 팔고 나서 더 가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요새 시장에서 한 그 정도에 대한 수익률을 만드는 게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시장에서 지금 포트폴리오 중에서도 수익으로 계속 버티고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잘 버텨주면은 다른 종목이 조금 빠진다 하더라도 걱정이 없는 거죠. 받쳐주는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추천주, 무료 추천주 텔레그램으로도 제가 케이씨텍 말씀드려서 지금 프리장에서 또 십일 퍼센트 되니까 지금 플러스 한 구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료 종목으로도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단순하게 수익을 낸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편하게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보여드리겠다. 이게 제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냥 맨날 트레이딩 하면서 인벤티지랩 이런 거 급등 뜨는 거, 어, 뒤늦게 잡아가지고 어, 그냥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올 때 삼 퍼센트 먹자고 들어갔다가 이게 뚝 떨어지면은 또 손실이 어마무시하게 커질 수가 있겠죠. 그런 매매 말고 바닥에서 오르기 전에 매수를 하고 올라갈 때 매도하는 그런 매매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무료 종목으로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케이씨텍 말씀을 드리고 나서 이렇게 추세 돌렸죠. 말씀드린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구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잘하면은 요런 종목 한두 개 가지고도 리딩이 끝나요. 누적 수익률 삼십 퍼센트면 끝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뭐 길게 끌고 가고 싶진 않습니다. 일단 보여드리고 결과를 보여드리면은 거기에 대해서 알아서 다들 생각을 하실 거니까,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계속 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드린 종목이 어, 인터플렉스. 오늘 이거 넥스트레이드 종목인 줄 알고 제가 착각을 한 게, 이게 넥스트레이드로 들어갔다가 들어, 어, 들어갔다가 나온 종목이에요. 편입이 됐다가 편출되는 종목입니다. 칠월 달에. 그래서 넥스트레이드 차트를 보니까 차트가 있길래 아 이거 넥스트레이드로 되나 보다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시초가에 막 급하게 올라가는 거 아니면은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니까 아, 공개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급등이 나온 종목들 너무나 많고요. 어제 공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에이치엘비도 딱 바닥이 나왔죠. 어제 말씀드리고 들어가신 분들은 오늘 또 안정적으로 흐름을 잘 만들고 있다. 오늘도 한 사 퍼센트가량 반등이 나왔다가 한 이 퍼센트로 마무리가 됐는데 여기 바닥 다지다가 또 올라갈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급락이 나타났을 때 요때 오히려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그때 잘 모으신 분들은 이미 수익으로 도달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때 어, 골드만삭스가 리포트를 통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급 과잉 때문에 가격 떨어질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그 리포트를 전적으로 부인한다라고 말씀까지 드렸어요. 그러면서 요렇게 상승이 다시 한번 만들어지기 때문에 재료가 살아있고, 제가 어제 뭐라 말씀드렸죠? 기업에 대한 내재가치 분석, 펀더멘탈, 이 분석이 되면은 시장에 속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속지 않으려면은 여러분들이 이 기업에 대한 전망을 더욱더 디테일하게 공부를 하셔야겠죠. 저도 항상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매일같이 공부를 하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디램 시장에 대해서 에이치비엠 수요가 공급 과잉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 거다? 저로서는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생각했을 때 납득이 안 되면은 내 기준이 맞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오히려 이거는 기회라고 보는 게 맞죠. 근데 나는 기준이 약간 부족해가지고 골드만삭스가 말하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이때 같이 패닉에 빠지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누구 말이 맞는지는 결과론적인, 결과론적인 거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골드만삭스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안 좋게 얘기해놓고 그거에 실적이 연계되는 엔비디아는 안 갔다는 게 저는 오히려 좀 악의적인 의미가 있지 않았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일부러 어, 밀려고 하는 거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과거에도 이제 제이피 모건이 삼성전자 안 좋게 얘기해놓고 서울, 어, 서울 창구로 어, 모건 서울 쪽에 대한 창구로 또 매수했다가 불공정 거래가지고 벌금 때려 맞았죠. 그래서 무조건 여러분들이 어, 외신 보도나 외신 리포트라고 해서 무조건 다 맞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거에 속지 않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어, 개개인에 대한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그거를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리는 도중에 케이씨텍 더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목표가 삼만 팔천 원 도달하면은 뭐 프리장이든 정규장이든 정리하라고 말씀을 드릴 거니까 어, 무료 종목 받고 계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바이오도 보셔야 됩니다. 바이오. 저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사이클이 분명하게 크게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코로나 관련돼서 얘기했죠. 그거 가지고 팬데믹이 오는 건 아니지만 올라갈 재료라고 쓰, 어, 쓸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코로나 얘기 나오면서 오늘 또 우정바이오 요런 종목들이 막 갑자기 급등이 나옵니다. 왜? 올릴 건덕지가 없으니까. 바이오가 올라가야 되는 상황인데 올라갈 건덕지가 뭐 생물보안법에 대한 씨디엠오밖에 없는데 씨디엠오만 가면은 뭐 트레이딩 자체가 안 되니까 갑자기 막 코로나 얘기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을 하면서 우정바이오 이런 거 막 급등 나옵니다. 근데 이게 코로나 수치가 사실은 디테일하게 분석을 하면은 <clears throat> 옛날처럼 다 코 후비면서 다 검사하면은 옛날만큼 수치는 안 나오더라도 수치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뭐 검사 의무화 뭐 이런 거 시작하기 시작하면은 코로나 감염자 수치 막 올라가는 거 순식간이에요. 그래서 옛날에는 코로나를 강제적으로 검사를 시키니까 우려감이 더 커지면서 바이오가 어마무시하게 올라갔던 겁니다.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냥 환절기니까 여행철이니까 나가기 전에 한번 코로나 조금 이상하면 검사해보자 라고 했다가 이제 입원자 수가 늘어나고 코로나 격리 환자가 만들어지고 그러는 건데, 어, 이 수치가 그렇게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 안 합니다. 그래서 과거처럼 팬데믹이 올 거라고 좀 걱정하시지는 마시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고, 결국에는 요런 사이클을 통해서 바이오가 한번 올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듀켄바이오도 오늘 급등이 나왔고요. 방송에서 추천을 다 드린 종목입니다. 어, 오름테라퓨틱도 에이디씨에 대한, 어, <clears throat> 에이디씨 플랫폼에 대한 상위 업그레이드 기술, 디에이씨 플랫폼에 대한 기술을 가장 높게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추천드리고 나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목표가가 삼만 원 아직 도달, 도달을 안 해서 리뷰는 안 하고 있는데, 요, 요렇게 바이오 쪽으로 조용하게 추천드린 종목들도 분위기가 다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직까지 시세가 바닥에 있는 종목들 잘 모아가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 이런 종목에서 이제 큰 수익이 나는 거예요. 제가 엘엔에프 추천드린 것도 완전하게 바닥에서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대 수익률 뭐 사십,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 거고, 엔캠도 마찬가지로 완전하게 바닥에서 추천을 드리니까 기대 수익률 막 크게 크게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바닥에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겁먹지 마시고 그 지루해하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신다라고 하면 오히려 더 커다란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 그 몸소 많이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 대한 트렌드 하락장도 아닙니다. 상승장에 대한 방향성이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이클을 잘 이용한다라고 하면은 수익 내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 제가 계속 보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에 대한 value chain을 집중하자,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대덕전자, 심텍, 해성디에스, 코리아 서키트, 티엘비, 솔브레인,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뭐 이런 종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차라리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같이 이미 떠있는 요런 종목을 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차라리 산다라고 하면은 코리아 서키트도 지금 바닥에 있잖아요. 코리아 서키트도 바닥에서 이제 추세 돌릴까 차트 이쁘게 잘 만들고 있고, 오늘 제가 또 추천드렸던 종목이 인터플렉스, 요것도 이제 이백이십사 일선 돌파할까 요런 자리 만들고 있고, 여전히 바닥에서 기대 수익률이 커질 수 있는 종목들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내가 스스로 리스크를 키워나갈 필요가 없는 시장이에요. 어, 우리가 작년까지만 해도 이런 종목들, 이미 떠있는 종목들, 예를 들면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이미 떠었다가 눌린 종목들, 요런 거 안 사면은 안 올라갑니다. 시장에 유동성이 없어가지고. 근데 뭐 인벤티지를 이렇게 뜬 종목들, 요런 거 단타 못 치면 기회 없습니다. 그랬었던 시장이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이제 기다리면은 분명하게 내 차례가 오는 시장, 순환 사이클이 지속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브이아이피를 통해서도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무료방을 통해서도 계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어, 방송으로도 계속 보여드리고 있고요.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일, 이 개월 있다가 다 반등 나왔잖아요. 보시게 되면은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도 바닥에 있을 때 아무도 안 쳐다볼 때 요렇게 급등 나오고, 포스코 퓨처엠도 바닥에 추천드리고 요렇게 반등 나오고, 링크솔루션도 말씀드리고 이게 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요런 식으로 해서 바닥에서 조용할 때 사서 좋은 결과 보여드리는 게 너무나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급하게 매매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고요. 어, 플리토 같은 경우에도 조용할 때 말씀드리고 이렇게 급등 나왔죠. 그러니까 순환 사이클만 이해를 잘 하시면은 우리가 여전히 매매할 건 많다. 언제까지? 어, 일단은 대주주 양도세가 잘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은 십이월 중순까지는 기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랑 딱 삼 개월 보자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삼 개월 안에 결과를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 그거에 대한 자신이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번에 그래서 무료 텔레그램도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입장 안 하신 분들 계시면은, 어, 네이버 밴드나 영상 더보기란 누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여기 텔레그램 나눔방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 입장하시면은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추천주에 대해서 사인을 따라서 매매하시면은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되는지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입장 안 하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영상 더보기란 누르시면 이렇게 밴드가 나옵니다. 밴드 여기 이천백오십이 명 여기 사람들 계신 곳, 매일경제티비 나눔방, 이 밴드 그냥 네이버에다가 김민성 나눔방만 검색하셔도 나옵니다. 그래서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여길로 입장하시거나 텔레그램 입장하는 방법 모르겠다 그러면 여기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두 번째 공지 누르시면은 어, 여기에 설치하는 방법까지 제가 다 올려드렸고요. 설치하고 가입까지 하시고 요 링크 누르시면은 요 내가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으로 입장이 됩니다. 그래서 요 여기 입장하셔야지만 종목이 나와요. 밴드로는 종목 안 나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중요한 내용들 공지 느낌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좀 더 빠르게 디테일하게 정보를 받고 싶다, 그리고 종목도 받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텔레그램으로 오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종목을 받아보실 수가 있다. 완전히 차이점이 있죠. 그래서 어, 요 텔레그램 아직까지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꼭 입장하셔서 같이 좋은 결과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요일이라 이따가 주식 남녀 저녁 방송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일은 조금 간략하게 항상 방송을 진행하고 마무리하고, 내일은 또 목요일이라 목요일이 이번 주 마지막 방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개 방송 매주 월요일부터 어, 그 목요일까지 까지만 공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게 조금 텔레그램에 인원이 더 많이 모이시면요, 공개 방송 말고 프리장까지 해서 리딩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입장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종목에 저는 집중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오셔가지고 미리미리 정보 받아보시고 종목도 많이 받아보시고 좋은 결과 많이 만드시면은 수익 나면 브이아이피로 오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 리딩은 누적 수익률 삼십 퍼센트까지 될 때 끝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삼십 퍼센트 끝나고 나서 또 이 차 회원분들이 얼만큼 텔레그램 입장하느냐에 따라서 또, 어, 유무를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따가 저녁 일곱 시에 매일경제방송 주식남녀에서 또, 어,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그때 또 많은 참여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무료방송 꼭 참여하셔서 다양한 인사이트 참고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